네, 안녕하세요. JTBC 골프 해설위원 <laughs> 서희경입니다. 반갑습니다.
먼저 말씀해 주세요.
어, 저는 이제 삼형제, <laughs> 아홉 살, 일곱 살, 다섯 살 삼형제를 지금 키우고 있고요. 결혼해서 이제 육아에 전념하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.
네. 육아가 어려워요? 골프가 어려워요?
아니, 뭐 세상에 쉬운 게 어디 있겠어요. 근데 제가 요즘 주변 사람들한테 많이 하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내가 이렇게 이제 골프를 치면서 길러왔던 인내심이 육아에 발휘된다고. <laughs> 뭐든지 약간 인내하고 참고 이런 게 좀 그래도 훈련이 돼 있었다 보니까 육아에도 좀 도움이 되지 않나 싶어요.
엄마로서. 네.
<laughs> 어, 도현, 도훈, 도헌? <laughs> 엄마가 항상 너무 좀 화만 내는 것 같아서 너희들한테 미안하지만 말 좀 잘 들어줘. <laughs> 사랑해.
남편한테도 이제 네.
남편이요? 남편 앞으로도 지금처럼 행복하게 지냅시다. 사랑해. <laughs> 음, 어, 굉장히 항상 매 순간 최선을 다했고 욕심이 되게 많았어요, 제가. 그래서 스스로를 조금 많이 힘들게 했던 스타일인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이제 조금 그래도 세월이 흐르고 어린 나이에 저를 되돌아봤을 때 조금 더 편안하고 즐겁게 했더라면 조금 더 잘하고 행복한 추억을 더 많이 쌓을 수 있었을 텐데 그런 점이 좀 아쉽긴 하는데, 그래도 매 순간 매 순간 정말 한시도 게을리하지 않고 열심히 했던 선수로 제 스스로가 기억이 돼서 어, 뭐 후회나 미련이나 아쉬움은 전혀 없습니다. 사실 이제 하고 싶은 말들은 되게 많은데 조금 지금은 흐름을 보고 있는 상황이고 조금 더 적응이 되고 하다 보면 조금 더 재미있고 경기 전체적인 흐름뿐만 아니라 그런 전체적인 LPGA 분위기라든지 선수들의 그런 느낌, 기분 그런 것까지 조금 더 생동감 있게 전해드리고 싶어요. 제가 이제 그 삶의 균형, 워라밸을 잘 그 못 지킨 거에 대한 아쉬움이 있기 때문에 나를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냥 그 골프 선수로서만이 아닌 나의 모습도 찾아가면서 그것들을 잘 병행을 해서 나를 찾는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고, 근데 이런 얘기를 제가 굳이 하지 않아도 요즘 선수들은 다 이미 알고 너무 다 잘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약간 엄마의 <laughs> 마음으로
그렇죠.
음, 지금 일단 제 우선순위는 가족과 아이들이니까 좀 아이들이 크고 난 이후에 한 글쎄요, 한 사십 대 중반쯤부터도 이제 또 다른 제이의 서희경을 찾아서 제가 또 만나보고 싶은 소망이 있습니다. 네, JTBC 골프 매거진 구독자 여러분, 어, 정말 거의 한 십 년 만에 인사를 드리게 된 것 같아서 저도 너무 긴장도 많이 되고 설레기도 하고 행복하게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. 오랜만에 얼굴 비친 만큼 앞으로는 조금 더 자주 더 뵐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 응원해 주시면 좋겠고 이제 또 한국 프로 골프들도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